아, 꺼지라고 해놔놓고 사과해야 되는 타임인데 왜 네가 자꾸 화가 나가 있냐고. 윤나영, 얘기해. 뒤돌아서 가봐라. 안 되겠다. 아. 나 보라고. 왜 그것만 짚어줄 때만 되면 이래 짜증을 내고 말을 안 해? 이래가 숨막혀가 같이 어떻게 사니?
그냥 차라리 고아원에 보내.
고아원에 보내면 합당하게 다 받아주나?
어떻게든 살겠지.
사라지지가 않고 죽을 것 같으니까 하잖아, 서로가.
죽으면 되지, 그럼.
그 불만이 뭔지도 소통이 돼야지.
싫어.
왜 싫은데?
그냥 싫어. 안 해줘도 돼.
아니, 그게 내 임무인데 어떻게 안 해줘도 돼?
하지 마, 그냥.